신규 영웅은 관심이었습니다. 관심이의 이름은 라마트라, 널섹터의 지도자이며 완전히 옴닉만을 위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 옴닉형 영웅입니다. 라마트라의 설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마트라는 전쟁기계로 만들어졌으나 평화와 평온 그리고 옴닉을 보호하기 위해 본인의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동료 수도사인 제냐타와 같은 신념을 가지고 나아갔으나 고난과 트라우마, 인류가 행하는 가혹한 현실을 경험하고 본인의 신념을 위해서 조금 더 실용적인 방향에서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라마트라가 추구하는 조화는 부조화로 바뀌었고 오직 옴닉을 지키기 위해 어떠한 수단도 마다하지 않고 그 행위를 정당화하기에 이릅니다. 라마트라는 널섹터의 지도자로서 그의 수하들에게 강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신념을 세계에 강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마트라는 오버워치2 두 번째 시즌에 탱커 포지션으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라마트라는 모드를 바꿀 수 있는 탱커입니다. 지팡이를 드는 모드로 바꿀 수 있는 것 같은데 배리어도 준비가 되어 있는 듯 하네요. 그리고 모드를 바꾸면 굉장히 강력해진다고 합니다. 궁극기가 모드 변경인가? 솔직히 대부분의 유저들이 마우가를 예상했을 텐데요. 저도 관심이가 나올지 진짜 몰랐습니다. 폭풍의 서막에서 눈깔만 나오던 친구가 영웅으로 나오다니 세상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모두의 예상을 뚫고 진짜 등장한 관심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활약할지 추후 공개되는 정보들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이 가는군.